더보이즈 전 멤버 주학년 씨가 텐아시아 기자 최지혜 씨를 정보통신망법에 따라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습니다. 이번 소송은 텐아시아가 이번 주 초 논란이 된 기사를 게재한 후 6월 20일 제기되었습니다. 6월 18일 텐아시아는 주학년 이전 일본 성인 영화 배우 아스카 키라라와 성매매를 했다는 단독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이 기사는 주학년이 5월 말 도쿄의 한 개인 술집에서 키라라를 만나 함께 밤을 보내고 돈을 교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여러 연예계 관계자는 주의 전 소속사인 원헌드레드 레이블이 내부 조사를 거쳐 이 사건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사는 주학년이 처음에는 혐의를 부인했지만 소속사가 구체적인 증거라고 생각하는 내용을 제시하자 나중에 행위를 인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후 원헌드레드 레이블은 심각한 배임을 이유로 주학년의 더보이즈 탈퇴와 전속계약 해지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주학년은 6월 18일 자필 입장문을 통해 해당 보도가 허위이고 피해를 끼쳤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그의 법률팀은 해당 기사가 확인되지 않은 주장에 기반했으며 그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고 주장합니다. 원헌드레드 레이블은 공식 성명을 통해 이 문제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멤버들과 심도 있는 논의 끝에 주학년의 탈퇴 및 계약 해지를 결정했습니다. 더보이즈의 남은 멤버들을 지원하고 차질 없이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일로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앞으로 더욱 긍정적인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팬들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현재 법적 검토 중이며 수사가 진행됨에 따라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것으로 예상.